안녕하세요. 분양정보 안내드리는 이 팀장입니다. 오늘 안내드릴 곳은 서부산 SKV1 지식산업센터로 요즘 비전이랑 스케일이 높다고 말이 많이 나오고 있는 곳으로 도시를 조금 더 새롭게 만들어주면서 빛나게 해주는 랜드마크로 서부산의 지식산업센터를 선보였습니다. 요즘에는 정말 많은 지역에 지식산업센터가 많지만 그렇다 할 곳이 없어서 아무래도 사업장 선택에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으신데 서부산 SKV1 센터는 달라도 다릅니다. 가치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높은 상품으로 인근에서도 주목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 곳이 되겠습니다. 우선 서부산 SKV1 센터의 경우에는 1호선 동래역에서 정말 가까운 자리로 초역세권 프리미엄을 누리고 있으며 1군 시공사 시공 확정으로 63빌딩을 넘어서는 초대형 프로젝트로 준비를 했습니다. 거기다 door to door 6m 이상 광폭도로 최대층 높이 등 프리미엄으로 준비를 하면서 설계를 하고 있으며 부산 해안 순환도로 등 행정지역으로의 접근이 매우 용이한 최적의 입지를 자랑합니다. 1군 시공사라고 불리는 SK 에코플랜트에서 시공을 하고 있으며 부산시 전체 최대 규모로 연면적 5만 평에 이르는 평수로 부산에 아직 없는 drive-in door to door 시스템 램프형과 지하 1층부터 9층까지 램프를 타고 차량을 이동을 해서 호실 앞에 주차를 할 수 있게 만들어졌습니다. 아무래도 차량의 물건을 싣거나 무거운 짐들이 있을 경우에는 주차장에서 들고 가기에 불편함이 많았는데 이렇게 램프를 타고 호실 앞까지 갈 수 있으니 보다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인 것 같습니다. 서부산 SKV1 센터는 10층에서 11층은 지식산업 오피스로 옥상 정원과 12에서 18층에는 업종 제한이 없이 업무 지원 시설로 섹션 오피스가 준비가 되어 있어 해당 건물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든지 방문하셔서 회의 또는 업무에 관련된 걸 처리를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서부산 SKV1 지식산업센터는 대형 장비 활용이 잦은 제조업의 특성을 고려해서 바닥 하중을 1제곱미터당 1.2톤으로 설계를 해서 더 안전한 업무를 진행할 수 있도록 지탱을 해드리고 있으며 최대 층 높이를 5.7m로 계획하였기에 고중량과 중장비 사용에 있어 원활하게 하면서 화물 적재 및 보관에도 탁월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 지역에도 지식산업센터가 많지만 그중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부분으로 원활하게 일을 할 수 있는 구조와 편리한 교통을 갖추고 있는가를 살펴봐야 합니다. 그러한 부분에 있어 서부산 SKV1은 탁월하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주변에는 주택단지가 형성되어 있어서 인프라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탑마트와 홈플러스, 롯데마트 등 대형마트 사용이 편리하기도 하고 인근에는 병원들이 있어서 의료시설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또한 부산신항과 광안대로를 잇게 되는 해안순환도로와 만덕센텀을 연결해주는 도시고속화도로까지 더해지기 때문에 지역 간 연계가 더더욱 증가를 하게 됩니다.
장림 지하차도까지 만약에 연결이 된다면 부산시 모든 곳을 다 다닐 수 있게 교통망이 갖춰지기 때문에 정말 편하게 이동이 가능하기도 하고 거기다 많은 인구 증가율이 생기기 때문에 메리트가 확실히 있다는 점입니다. 서부산이라고 하면 정말 발전이 많이 되어 있는 곳이라고 생각이 들기도 할 텐데 실제로 여러 개발 호재로 인해서 많은 제조 기반 기업체 및 4차 산업 기반 기업체들의 관심을 많이 받고 있기도 하며 거기다 오피스 밀집 구역까지 노후화 진행이 어느 정도 되고 있어 신규 건물이 위치할 새로운 업무구역으로의 이전을 원하는 기업체가 상당히 많은 상황이기도 합니다. 서부산 SKV1 센터 사무 호실의 경우에는 소형 유니트로 구성되어 있고 기업체의 확장 이전이나 축소 이전 이런 것도 용이할 수 있도록 가벽을 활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업 규모에 따라서 다양한 평형을 만들 수 있고 호실 간의 기둥을 최소화해서 기둥의 역할을 벽면에 적용해 공간에 대한 활용도를 높이게 되었습니다. 호실마다 발코니 면적이 서비스로 공급이 되는데 이게 사업장을 구성하면서 매우 중요한 요소이니 꼭 활용을 잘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업종들이 입주를 할 수 있는지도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원래는 무역업이랑 도매업, 그리고 회계법무 사업, 보험사, 여행사 등등 다양한 업종의 기업체는 업무시설로 계획이 되어 있는 곳이라 입주가 불가했지만 서부산 SKV1 센터에서는 입주가 가능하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입주를 할 수 있는 선택의 폭이 넓어져서 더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이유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서부산 SKV1 센터 지식산업센터를 가장 좋게 생각하시는 이유 중 하나는 아무래도 다양한 혜택인 것 같습니다. 우선 취득세 부분은 50% 감면이고 재산세는 37.5%의 부가세 환급이며 주택수 미포함 등이 있고 대출하실 때도 비율이 높아서 대출은 보통 80%에서 90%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좋은 혜택에다가 많은 세대수가 입주를 하게 된다면 관리비 부분도 저렴한 축에 속하기 때문에 더 많은 분들이 찾아보시기도 합니다. 초기 자본금의 경우에는 공급금액의 10% 금액으로 계약이 가능하며 중도금 무이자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준공 전까지 추가로 납입을 해야 하는 부분은 없기 때문에 자금 운용 계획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더더욱 용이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오늘은 서부산 SKV1 지식산업센터에 대해 알아보고 장점을 알려드렸습니다. 믿을 수 있는 곳인지 그리고 얼마나 인프라 형성이 잘 되어 있고 역세권인지 확인을 하시게 된다면 서부산 SKV1 지식산업센터의 다양한 매력에 푹 빠지실 것 같습니다. 향후 30여 개 단지가 지속적으로 공급이 된다면 시세 차익도 가능하기 때문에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상세 문의는 1600-4143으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고 상세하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